밤새 비가 얼마나 오는지 오래간만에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 그래서 아이고 정말 잘 됐다. 오래간만에 정말 어 저게 제비새끼 이름 딱딱 입 벌리듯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왜 이쁘네. 핑크꽃이 이제 물속에서 피기 시작했어요. 어, 저게 저 봉글봉글 다 필거든. 저게 저 뒤에는 어떤가? 뒤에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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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게 뒤에도 있는데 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직 시작 안 했네. 여기 이렇게 아 이쁘다. 하하하. 너무 귀엽게 물속에서 음, 연꽃도 물 위에 올라오는데 얘는 이렇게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이렇게 음, 참 이쁘다. 좋아 좋아. 아하. 어떤가 지금 또 이렇게 나와보는데 포도도 익어가네. 아, 포도도 이렇게 익어가요. 알은 조그만데 알은 조그만데 익어가. 오, 딸기도 있고. 이게 너무 뜨거워서 뜨겁다 춥다 해가지고 딸기가 찌글찌글. 음, 이게 알아가 궁금해했는데 할머니가 따먹으면 안 되겠죠 이거. 음. 여기도 그렇고 열심히 물은 주긴 했지만 너무 뜨겁다 뭐야. 아이고 이렇게 도라지도 음 도라지 다 타버렸네. 막 춥고 덥고 막 이래. 아이고 포도가 음, 그냥 벌써 익는데. 아니 여름 시작인데 지금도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 여름이라. 아유, 얘네들 그냥 뭐 하다가 이 순을 따줬더니 기운이 새끼를 막 다치네. 어, 기운이 막 넘치나 봐요. 막 몇 개를 저 따줬더니 음, 그러라고 했겠지. 이렇게 음, 금방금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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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여름 나기가 이렇게 힘들어. 너무 뜨거워서. 너무 뜨거워서. 그리고 다 잘라줬더니 이렇게 음, 두 개 하나 자르니까 양쪽에 두 개씩. 그러니까 더 풍성해진다니까. 음, 이렇게. 아유, 이거 지니까 팝콘이 이쁘게 이렇게 펴요. 팝콘이 음, 참 이쁘다.
이뻐요, 이뻐. 제라늄도 이렇게 피고 지고 구탱이에서 한 송이라도 피워주는 게 얼마나 좋은데, 얘네들은 아이고 여기저기 바람에 막, 어, 오늘 오후부터는 천둥 번개가 심하다고 했어요. 음, 새끼들도 잘 나오고 꽃봉오리는 없나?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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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여기까지 왔는데, 어, 여기는 지붕 아래라서, 어, 물이 없어가지고 챙겨봐야 되겠다. 음, 요거는 이렇게 나오는데 위에가 저기가 쑥쑥쑥쑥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가 모르겠어요. 음? 여기 두 개가 아, 잘 나온다. 얘가 앞에가 더 잘 나오네. 음. 또, 응? 어딨어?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거 뿌리가, 뿌리가 아니라고 했는데 뿌리인가? 응? 나오는 거 봐야 되겠어. 너는 음, 물 얘네들 때문에 물을 들어야 되겠어. 비는 엄청 왔는데 이렇게 말랐어. 너 말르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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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얘 이렇게 위로 새끼를 낳으면 밑으로 꽃을 못 올리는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새끼를 벌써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나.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밑으로 꽃을 내려야지. 응? 해갈이 아니? 작년에 폈다고 올해는 안 핀다고. 응? 의외로 기운을 다 빼면은 새끼 키우느라고 기운을 빼면은 꽃을 안 피는데 환경이 좋단 얘기야. 뭐야. 아유, 얘네들 엄청 많이 새끼 했는데. 응. 아이고. 아우, 저건 다 폈구나. 음. 폈구나, 폈구나. 음, 물호스를 좀 뿜어야 되겠어요. 물호스를. 너는? 음. 아, 이게 건조해가 타가지고.
여기도 새끼, 새끼 나면은 꽃, 꽃을 피울 기운이 없어서. 얘, 얘, 정신 차려라. 어? 아이고, 꽃, 꽃부터 피워야지 새끼를 올리면은 기운이 딸려요. 기운이. 쟤도. 어? 새끼가 나왔어. 어? 그래서 밑에 이게, 이거를 잘 못 미네. 쑥쑥 밀어야 되는데 여기 새끼가 나오면은 꽃 내는 기운이 딸려요. 에이, 새끼 말고 얘는 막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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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키워가지고 잎이, 아이고, 비가 오느라고. 아이고, 꽃길인지. 아이고, 세상에 완전히 브라치톤 꽃길, 이런 꽃길 있는 집 아마 없을 거야 아마. 어. 걱정은 저기 저 용과 이렇게 음, 저게 떨어지는데 자꾸 나무에서 뿌리가 자꾸 떨어져서 이 뿌리가 약해요. 여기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새끼를 낳고 번식을 해가지고 뿌리가 약해. 두두두두 떨어지게 생겼어요. 아이고, 겨우 겨우 이 몸으로 막 받치고 있네. 어, 한꺼번에 왕창 떨어지게 생겼네. 그러면은 이쪽 왼쪽 거도 불안해요. 중심이 다 떨어져 버리면은 뿌리가 있어야 물을 먹지. 지 어미한테 요 요거 누렇게 생긴 목질하던 게 요게 어민데 어쩌냐? 어쩌냐? 그거 뭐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이고, 음, 블루베리. 오, 블루베리가 네 개, 다섯 개인가 있는데 다 타 죽어서 이렇게 타 죽어요, 이렇게. 응? 아이고, 열매가 하나 떨어졌다. 아까워라.
음, 블루베리 열매도 하나 떨어졌어요. 음, 몇 개? 일곱 개? 음. 요거 삽목한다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요런 채순 잘라가지고 삽목하면 되긴 하는데 귀찮아서 못했어요, 그동안. 음. 이거 다 죽었네. 응? 이쪽, 이쪽에 거 다 죽었네. 아이고, 힘들어. 음. 그러니까 새순이 올라와서, 음, 자손, 자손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네. 아이고, 세상에 이게 뭐냐고. 와, 와, 와. 맨날 치워도 맨날 쌓이니까, 음, 안 치웠어. 얘는 이 꽃 같아. 음. 불뚝하고서는 주홍색 꽃이 훅훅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아이고, 너무 뜨, 추운, 추우니까는 지금 좋은데, 뜨거울 때 나오면은 꽃송이가 작아요, 작아. 음. 그래도 잘 견디고 있어서 다행이다. 와, 여기가 쓰레기통이네. 아니, 꽃 쓰레기통. 음. 와, 얘네들은 진짜 기가 막혀요, 이게. 잡초 같은 애라 자꾸 뽑아, 뽑아버려도 여기, 여기 또 있네, 아직까지. 여기에 조금 몇 개 붙어있던 게 씨를 퍼뜨리고 더, 다 막 아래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음, 음. 꽃 새송이가 이렇게 펴도 화분이 커서 무거워서 못 갖고 올라가. 여기서 봐야지. 여기는 사실 하루에, 하루에 한 번, 두 번 내려오는 곳이라 다 타버렸어요, 완전히. 와, 와. 이거 뭐야? 응? 이렇게 다 나왔지? 응? 응. 크지도 않고 너무 뜨거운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와우. 쓱쓱 커요, 그냥.
얘네들은 물만 먹어도 쑥쑥 크는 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막 그냥 여덟 개 앞에, 앞에 여덟 개. 아, 이렇게 두 개지만은 이게 꽉 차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쟤들 때문에 안에 밖에 비 온다고 신경 안 쓰면은 안에가 말라 죽어요. 완전히. 여름 푹푹 찌는 실내인데 물옷을 좀 틀자. 아유, 뒷모습이 항상 쓸쓸한 녀석. 하하. 이렇게 보면은 꽃길이에요. 참 이쁘게 핑크핑크한 꽃길 이렇게. 그런데 이걸 치울 때는 쓰레기길. 아, 막 불어도 긁어도 어, 빗자루를 쓸어도 안 되는 끝이 없는 꽃길. 응? 요게 저만큼 반도 안 폈어. 저게 다 피고 지고 어, 떨어지고 해야지만 되는데 걱정은 얘가 걱정이라 문제네. 하하, 참네. 어. 이쪽으로 아니라 다행 저쪽으로 떨어지는데 이쪽으로 떨어지겠어. 여기 이쪽에. 저 무거운 게. 어, 내 미나리. 어? 어쩔. 이 뿌리 지탱하던 이 뿌리가 떨어져요. 무거워서 줄줄줄줄 떨어져. 아, 지켜보는 마음은 좀 아슬아슬. 이렇게 수국. 그래도 수국은 즐겨야지. 남은 꽃이라도 이뻐서 오래 놔둬요 그냥. 음, 이렇게 지각생도 있으니까 이렇게 어, 천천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음, 이렇게. 아우, 이렇게 양쪽으로 얘 자르면은 두 개가 올라와서 풍성해진다는데 유혹을 어, 넘, 막 뿌리쳐가면서 이렇게, 응? 유혹에 빠지지 말자. 자르라 자르라 하는데 아, 유혹에 빠지지 말자. <laughs> 이렇게 수국. 음, 날이 풍성해지고 비가 오니까 이제는 조금 좀 통통해지게, 알이 통통하게 이거요. 블랙베리. 근데 먹긴 싫어. <laughs> 자, 넌 항상 옆모습 이쁘더라. 멋있어요. 항상 옆모습이 멋있어. <laughs> 아이고 뜨거워. 완전히 다 탔어요. 뜨거워 뜨거워. 이런 뜨거운 맛도 봐야 되고 겨울에 한 오 도까지 얼지 않는 만큼만 추운 맛도 봐야 되고 그래야 꽃이 잘 피니까. 아이고 저쪽으로만 갔네. 포도덩굴이 올라가요 또. 음, 이쪽으로 해서 햇빛을 조금 가리, 가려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너무 요 지붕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이 너무 강해. 음, 내가 가지를 에, 주, 묵은 가지를 저쪽으로 옮겨줘가지고 이쪽으로 좀 밀어줘야 되겠다. 비 그치면. 아이, 항아리 장독대 기분은 없어요. 그냥 잊어버리고 화분대로 화분대로. 이것도 너무 뜨거우니까 이렇게 옷자락고 뭐하고 다 자르고 새로 푹푹 꼽아주면 살 텐데, 아, 기운 없어요. 음, 얘네들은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해도 어, 그냥 신경 못 써줘도 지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음, 이게 구슬얼기인지 뭔지, 구슬얼기는 동글동글 하던데 어, 이름을 다 못 외워서 에꾸 에꾸 에꾸. 음, 아우 그냥 쭉쭉쭉 잘라서 어, 화분에 놓고 흙만 덮어주면 이렇게. 아, 얘네들도 정말 잔인하게 또 다 새끼. 아이고, 이게 잎이 다 새끼가 될 거예요. 징그럽게. 아, 다산이 그냥 놔둬요. 비 오고 하루 종일 온다니까 오래간만에. 음, 아이들도 다 조용히 학교. 얼마나 시, 시간이 빨리빨리 가는지. 또 주말이 오네. <laughs> 이렇게 블랙베리 저 열매 좀 봐. 어휴, 완전히 너무 잘 돼서, 뭐든지 잘 돼서 <laughs> 기분은 좋은데, 아, 여기다가 뭘 좀 갖다가 심을까? 응? 요 아치에다가 다른 거를, 요거는 놔두고 저쪽에다가 뭐 다른 거를 또 심고 싶어서. 음, 내가 뭘 하려고 그랬지? <laughs> 잊어버렸어요. 생각나야 돼. <laughs> 아, 좋다 좋다. 비가 아주 좋아요. 이따 오후에 이제는 천둥 번개 난리 친다니까 태풍은 없는 것 같은데, 어, 천둥 번개만 쳤으면 좋겠어요. 아유, 시원한 날 즐거운 주말 되세요. <laughs> 좋아 좋아. 평안한 주말. 우리가 이렇게 시, 시원하게 오늘 이십삼 도, 온종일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 그럼 한국에도 조금 푸근해지나? 더운 게 아니니까. 우리는 한국에도 우리가 막 폭염이 몰려온 게 아니니까 한국도 한파가 몰려오진 않을 것 같아. 적당히 삼한사온에 맞춰서 사는 것 같아. 진짜 삼한사온. 아, 그런 것 같아요. 자연의 이치대로 섭리대로 따라가 살아야죠. 좋아 좋아. 아, 여기도 이제 비 오는 데니까 물 주고 정리하고 <laughs> 여기도 물 주고 정리하고 수국 그리고 수국 속에 가운데에 새순이 음, 커지는 거 보면은 잘 내리는 것 같아요. 열흘 됐으니까 한 이 주 되면은 뿌리가 좀 내리긴 하는데 막아놨어요. 뜨거운 바람. 아, 뜨거운 바람 못 이겨서. 얘네들은 도대체가 정신 못 차리는 단해의 여왕. 꽃 좀 줘라. 애원을 하고 살아요. 꽃 피우라고. 음. 지네들은 밖에 다 쫓았다고, 쫓아냈다고 항의하는지 꽃을 안 피우네. 내 방에 있을 때는 잘 피우더니 안 피워요. 두고 보자. <laughs> 오, 이거 꽃이 막 이렇게 막 나오네. 뜨거우니까. 어, 여기 밑에는 더 크게 터지겠는데? 요거 딱 터지면은 빨간 불가사리처럼 팍 터져요, 이게. 와우, 터지겠는데? 음, 이렇게 죽 쳐진 게 아니라 조금 받쳐놓자. 오, 언제 이렇게 컸어? 응? 이게 커서 엄청 커요, 이게. 속에가 철이 있어서 이게 파리지요. 냄새를 꼬리꼬리하게 품어가지고 파리를 막 모아요. 그 다음에 잡아먹지. 오그라져가지고. 이거 세울 수가 없네. 부어서. 응? 이렇게 계속 나오네, 꽃이. 이렇게 나올 때, 어, 저기도 있고. 그냥 처박아 놨더니 커서 너무 잘 커가지고 구탱이 처박아 놨더니 아, 여기 자꾸 자꾸 나와요. 꽃은 많이 피네.
이뻐 이뻐. 요거 신경 써서 봐야지. 오늘은 아니고 요거 보니까 내일이나 햇빛 나오면 금방 터질 것 같아. 음, 봐야지. 아, 오래간만에 너무 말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말랐어. 그래서 물 주는, 물 주는데 저게 있어서 어, 꽃 핀다 했더니 이렇게 터지고, 와, 이 의중에도 아, 꿀처럼 송이송이 꿀 같은데 빗물인가? 음, 꿀물인데 꿀물. 이렇게 꿀물. 음, 달짝지근. 이렇게 다 지금 피는 중. 입을 열고 피는 중. 검은 별호야. 아우, 이렇게 지는 중. 후두두 떨어져요. 건드렸더니. 응? 건드리니까 후두두 떨어지는 지는 중. 요거 하하하. 계속 여름 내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할 거예요. 음, 좋다. 붉은 별, 검은 별, 붉은 별. 하하하. 하하. 어제도 비 오고 오늘도 지금부터 밤에 비 와요. 천둥 번개 뭐 엄청나다 하더니 그거는 아닌데 비가 슬그머니 또 하루 종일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쪽에는 뭐 시커멓게 갔네. 음, 이십삼 도. 내일도 그렇고 모레도 그렇고 비 온대요. 좀 와야 돼. 너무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구름이 쭉 하니 와, 좋다 좋다. 어, 좋아요. 평안한 저녁. 이렇게 조용해요. <laughs> 즐거운 즐거운 저녁, 즐거운 주말 되세요. 주말도 빨리빨리 돌아오더라고. 왜 이렇게 빠른지 몰라. 아이고, 음, 즐겁고 평안한 주말 푹 쉬세요. 푹 쉬어가야 돼. <laughs> 좋아 좋아. 와우, 구름, 저 시커먼 구름이 와, 비 갖고 와요. 비를 몰고 오네. 아이고, 시원하게 밤새 내리고 낮에는 왔다 갔다 하고. 좋아 좋아. <laughs>